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놀이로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 함께 놀이해 볼 재료는 사인펜이에요. 다들 준비됐나요? 그럼 먼저 사인펜을 살펴볼까요? 사인펜은 색연필과 같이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미술 재료예요. 뚜껑을 열어 종이에 그림을 그릴 수 있고 옷에 묻어도 쉽게 지워지는 펜이에요. 사인펜으로 어떤 놀이를 할 수 있을까요? 사인펜을 활용한 놀이 중 선생님이 소개해줄 놀이는 사인펜 탑쌓기, 사인펜으로 번지는 그림놀이, 내 손 발 따라 그리기 놀이예요. 그럼 지금부터 사인펜으로 하는 재미있는 놀이들을 시작해볼까요? 사인펜을 활용한 첫 번째 놀이는 사인펜 탑쌓기 놀이예요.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을 먼저 살펴볼까요? 재미있는 놀이를 위해서는 사인펜, 그리고 집에 있는 많은 펜이나 색연필들이 필요해요. 자, 이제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여기 엄청나게 많은 펜들이 있네요. 어떻게 쌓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3개씩 세모를 만들어 높이 쌓을 수도 있어요. 또 4개씩 네모를 만들어 높이 높이 쌓을 수도 있어요. 선생님은 이렇게 세모로, 네모로 쌓아봤어요. 친구들은 또 사인펜을 어떻게 쌓아볼 수 있나요? 친구들은 선생님이 발견하지 못한 더 멋진 방법을 알고 있겠죠? 그럼 가족과 함께 집에 있는 펜들로 쌓기 놀이를 해보도록 해요. 사인펜을 활용한 두 번째 놀이는 번지는 그림 그리기예요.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을 먼저 살펴볼까요? 재미있는 놀이를 위해서는 사인펜, 도화지, 스포이트, 물이 필요해요. 자, 이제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도화지 위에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 넣어주세요. 무엇을 그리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알록달록 꽃을 한번 그려볼게요. 친구들도 마음속에 있는 그리고 싶은 것들을 그려보세요.
짠! 알록달록 꽃이 완성되었어요. 이번에는 이 그림 위에 스포이트로 물을 떨어뜨려 볼 거예요. 물이 떨어지며 그림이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세요. 짠! 물이 떨어지며 싸인펜이 번지고 색이 칠해졌네요. 자, 이렇게 멋진 번지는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친구들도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고 물을 떨어뜨려 색칠해보며 나만의 멋진 작품을 완성해보세요. 사인펜을 활용한 세 번째 놀이는 내 손발 그리기 놀이예요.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을 먼저 살펴볼까요? 재미있는 놀이를 위해서는 사인펜, 색연필, 도화지 여러 장, 그리고 나의 손과 발이 필요해요. 자, 이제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도화지 위에 내 손이나 발을 놓고 사인펜으로 모양을 따라 그려주세요. 선생님은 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손을 떼보면 짠! 나의 손 모양이 도화지에 그려졌어요. 같은 방법으로 손과 발을 여러 개 그려주세요. 자, 선생님도 선생님의 손과 발을 여러 개 그려왔어요. 이 손바닥, 발바닥 그림을 활용해 두 가지 놀이를 할 수 있어요. 먼저 멋진 작품을 완성시키기예요. 이 그림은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손바닥 그림을 보니 어떤 생각이 드나요? 선생님은 코끼리로 변신시켜 볼게요.
또 발바닥은 무엇으로 변신할 수 있을까요? 발바닥 그림을 보니 어떤 생각이 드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뒤집어서 눈과 짧은 날개를 그려 넣어 펭귄으로 변신시켰어요. 친구들도 나의 손바닥, 발바닥 그림에 상상력을 더하여 멋진 작품으로 완성해 보세요. 자, 손바닥, 발바닥 그림을 활용한 두 번째 놀이는 손바닥, 발바닥 모양 따라 걷기예요. 그려놓은 손바닥, 발바닥을 바닥에 순서대로 놓고 바닥에 놓인 그림 모양 맞게 걸어가는 게임이에요. 이렇게 모양 종이를 순서대로 놓고 발, 손, 발, 손 이렇게 건너가서 놀이할 수 있어요. 싸인펜과 내 손, 발이 만나 재미있는 놀이들을 만들어줬네요. 친구들도 손발 모양을 그리고 손발 그림을 활용해서 더 다양한 놀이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싸인펜으로 즐거운 놀이를 해보았어요. 싸인펜으로 또 어떤 재미있는 놀이를 할 수 있을까요? 또 어떤 재료를 만나 더 재미있는 놀이가 될까요? 친구들도 싸인펜을 활용해서 재미있게 놀아보고 선생님께 놀이를 소개해주세요. 그럼 내일도 집에서 즐겁게 놀이해봐요. 안녕!